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 하실 내용은 이제 우리 교재 백십육 페이지 이십삼 번부터죠. 자, 베버 관료제에 관한 건데, 이제 고전적 조직 구조에 관한 대표적인 이론 모형이 베버 관료제 모형이죠. 뭐 베버 관료제 이론에서는 그 관료제의 특징, 그리고 이제 특징별 역기능이 있죠. 병폐, 이런 것들이 시험 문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십삼 번, 일 번 보시면 일단 이제 베버는요, 관료제를 조직 지배의 제도화된 장치로 봐요. 그래서 이제 지배의 근원이 되는 권한을 카리스마적 권한, 그리고 전통적 권한, 그리고 합법적 권한은 아니죠. 그런 다음에 근대 관료제의 이념형은 이제 합법적 권한, 합법적 권한. 그래서 일 번 조직이 바탕으로 삼은 권한의 유형을 전통적, 법적, 뭐 이렇게 나눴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번 그 관료제의 특징 가운데 근대 관료제의 이념형은 합법적 관료제예요. 합법적 관료제. 그래서 이제 관료들이 행사하는 권한이나 관할권은 전부 다 뭐에 근거합니까? 법률에 근거해요. 법률, 규정규칙, 절차. 그래서 이 번은 이제 권한과 관할, 이건 이제 권한과 관할권의 법규화지. 그 다음에 이제 베버는 관료제를 철저하게 공식적인 측면으로만 보죠. 법적이고 합리적인 측면으로만 봐요. 그래서 이제 인간적이고 비공식적인 요인의 중요성을 간과했다는 거고, 그리고 베버는 관료제의 오직 순기능, 오직 합리적인 측면, 오직 공식적인 측면만을 말하죠. 그래서 사 번 관료제의 긍정적인 측면으로 목표 대치. 여러분, 목표 대치는 이 베버 다음에 이 관료제를 비판하는 이론가, 목, 목표 대치하면 꼭 기억해야 될 게 머튼이죠. 로버트 머튼. 동조과잉으로 이제 주장한 거죠. 그래서 긍정적인 측면이 아니라 이 목표 대치는 관료제의 병리 역기능이에요. 이십오 번 보시면 관료제의 특징 그리고 특징별 역기능을 잘못 연결한 거. 그럼 자, 관료제는 계층제에 근거하죠. 계층제에 근거하다 보니까 올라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내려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의사전달의 지연과 왜곡, 맞죠? 이 번이 틀렸네요. 분업과 전문화에 근거하다 보니까 전문 행정가가 양성되는 건 뭐예요? 전문화에 따른 역기능이 아니라 순기능이지. 지금 물어보는 거는 역기능을 물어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만약 이 번을 맞게 하려면 뭐 할거주의 같은 거 이렇게 하면 역기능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에 법과 규칙을 강조하다 보니까 규정규칙 절차에 집착하는 목표의 전환, 그 다음에 이제 연공서열에 의해서 승진을 결정하다 보니까 무능력자가 승진하는 피터의 법칙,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이십오 번은 중요합니다.
자, 이십칠 번 피터라는 학자가, 피터라는 학자, 방금 말씀드렸던 건데, 이제 <clears throat> 관료제는 계층제죠. 계층제에 근거하다 보니까 계층제에서 한 단계 올라가는 걸 승진이라 그래요. 근데 이제 승진은 관료제에서 연공서열을 기준으로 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무능력자도 시간 지나면 어떻게 돼요? 승진하게 돼서 최종적으로 그 자리에 대한 무능적, 무능력자가 이제 계층제적 지위를 차지한다라는 게 피터라는 학자가 주장한 피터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피터는 관료제는 궁극적으로 무능화된다라는 피터의 원리를 제시한 바 있다. 그러면 여기서 관료제의 궁극적 무능화를 가져오는 요인, 뭐 때문에요? 뭐 평생 고용, 또 연공서열에 의해서 승진을 결정하다 보니까 또 이제 폐쇄형 민간 전문가가 공직에 들어오기 못하도록 막아놓고 있는 거죠. 또 관료로서의 지나친 신분보장, 이런 것 때문에 무능화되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정치적 중립하고 무능화는 관계가 없죠. 오히려 이제 정치적 중립을 강조하는 이유는 이제 정당 정치에 의한 부패 같은 걸 막기 위한 거니까 관료적 무능화하고는 상관없는 내용입니다. 이십구 번. 자, 이렇게 이제 관료제의 역기능, 병폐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나타난 개념이 탈관료제. 탈관료제. 이름하여 유기적 구조죠. 자, 가장 타당한 거, 능률성을 중시하는 거는 관료제죠. 탈관료제는 능률성이 아니라 창의성, 적응성, 합법성, 합리성 강조하는 것도 관료제죠. 탈관료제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변화에 대한 적응성, 신축성 뭐 이런 것들이요. 그 다음에 계층제적 통제, 이거 강조하는 것도 관료제죠. 탈관료제는 비계층제입니다. 비계층제. 계층제 타파를 주장해요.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에 기능 권한에 있어서 공식 구조의 전문화. 그러니까 기능 분립주의를 말하죠. 이건 이제 관료제죠. 그래서 탈관료제와 가장 관련된 거는 사 번만 맞네요. 팀워크, 팀워크. 팀워크를 통해서 참여, 참여, 그리고 이제 결과 중심적인 행정. 자, 넘기시면 삼십일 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삼십일 번. 여러분 이제 그 탈관료제로 언급되는 대표적인 이론이 견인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견인 이론, pull이죠. Pull. 그러면 반대말은 뭡니까? 푸시, 푸시. 억압 이론이에요. 억압 이론. 그래서 이제 전통적인 관료제가 일하기 싫은 애들 억지로 강제적으로 등 떠밀어서 일하게끔 하는 이론이라면, 탈관료제는 억압, 푸시가 아니라 자유스러운 분위기를 조성해서 스스로 보람과 만족을 느끼면서 일하도록 만드는, 이걸 이제 견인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견인, 이것도 그 여러분들 이론서에 다 정리되어 있습니다. 견인 이론이 말하는 구조, 옳지 않은 거. 일 번 기능을 비슷한 기능끼리 묶어서 분업을 시키는 거, 이걸 기능 동질성. 기능의 동질성을 기준으로 분업을 시키는 거는 기능 분립주의예요. 하지만 이 견인 이론은요, 기능의 동질성이 아니라 일의 흐름 있죠. 일의 흐름, 프로세스, 이거를 중시해요. 그래서 일 번이 틀리는데 기능의 동질성 때문에 틀려요. 권한의 흐름이 하향적이고 일방향적인 거는 전통적인 관료제, 반면 이제 상호적이죠. 그 다음에 자율규제, 또 통솔 범위를 넓혀줘요. Y론에 근거하다 보니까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변화 용이하게끔. 자, 그래서 삼십일 번은 답이 일 번이 틀린 내용입니다. 자, 삼십삼 번부터는 그 유기적 구조의 한 유형인 학습조직, 학습조직. 오늘날 이제 지식정보 사회에 필요한 조직, 학습조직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학습조직, 뭐 지식관리 이런 거 나오면요, 항상 전통적인 관료제가 계층제죠. 반면 학습조직은요, 계층제가 아니라 이제 수, 수직화가 아니라 탈계층제, 수평화예요. 수평화. 그리고 네트워크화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식관리 또는 뭐 학습조직 여기에 만약에 계층제라는 단어 들어가면 틀리고요, 수직화라는 말 들어가면 틀려요. 그래서 일 번 보시면 이제 조직 전체적인 지식 역량이 높아지기 위해서는 공유, 지식의 공유가 이루어져야 되죠. 그리고 이제 개인의 지식을 조직 전체의 지식으로, 그래서 부분보다는 전체를 중시합니다. 그리고 조직 구성은 한 명 한 명이 각 분야의 전문성을 가져야 되겠죠. 그래서 삼 번은 틀려요. 계층제는 전통적인 관료제, 효율성이에요. 삼십오 번 학습 조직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거. 일 번이 틀렸죠. 엄격하게 구분된 부서 간의 경쟁. 이거는 전통적인 관료제의 분업의 원리죠. 분업의 원리. 그래서 엄격하게 구분된 부서 간의 경쟁, 요거는 전통적인 관료제입니다. 그리고 이제 학습 조직은 이제 조직 구성원 한 명 한 명이 고도의 자율성과 창의성을 갖는, 그래서 참여, 또 권한 강화, 이제 사려 깊은 리더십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삼십칠 번이요. 여기 이건 뭐 간단한 내용인데 공식 조직하고 비공식 조직이죠. 그러니까 조직의 설계가 제도적이고 인위적인 요인에 의해서 만들어지면 공식 조직, 조직 구성원들의 자연발생적인 상호작용에 의해서 만들어지면 비공식 조직. 그래서 능률의 논리냐, 합리성의 논리냐, 아니면 감정의 논리냐. 그래서 이 번 비공식 조직은 감성이죠. 반면 이제 공식 조직이 이성이죠. 그래서 나머지는 다 이제 맞는 내용이고 이 번이 반대로 됐죠. 그리고 공식 조직은 눈에 보이는 거죠. 비공식 조직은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거고, 그런 식으로 간단하게 봐두시고, 자, 그 다음 삼십구 번으로 가겠습니다. 참모, 스태프라는 개념이 나오면 반대적인 표현이 뭐예요? 계선이죠. 계선, 계선, 라인이죠. 라인. 그래서 이제 계층제 조직은, 계층제 조직은 계선, 라인을 중심으로 구성이 되죠. 반면 참모는 계층제 조직 바깥에 존재해요. 그래서 참모의 순기능 일 번 조직 운영의 융통성을 부여하죠. 계층제적 경직성 자체를 갖지를 않아요. 그 다음에 권한과 책임의 한계를 분명하게 하는 것은 계선 조직이죠. 상명하복의 질서 속에서 권한과 책임 한계가 분명해요. 반면 이제 참모는 이제 명령권, 집행권은 없지만 조언, 권고라는 형식으로 여기저기 다 관여를 하죠. 그래서 권한과 책임 한계를 오히려 모호하게 만들어요. 뭐 박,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보좌진, 참모들의 보좌를 받아서 정부 부처 전체를 통솔하죠. 이렇게 하면 통솔 범위가 넓어질 거고, 그리고 이제 그 보좌진들의 조언, 자문을 거쳐서 의사결정을 하니까 의사결정의 합리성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참모의 순기능에 대해서 설명 옳지 않은 것은 이 번만 옳지 않습니다. 자, 사십일 번으로 가시면 위원회 조직이 있죠. 위원회 조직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반대적인 표현은 뭡니까? 위원회 독임제죠. 독임제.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 부, 처, 청은 독임제죠. 독임제. 반면 뭐 공정거래위원회, 국민권익위원회 이런 거는 위원회. 위원회 조직의 장단점도 자주 나와요. 어, 뭐, 그, <clears throat> 집단적 의사결정을 통해서 안정성, 지속성 확보하고, 이제 각계각, 그러니까 위원들을 각계각층의 대표로 구성을 하죠. 그래서 이제 정책 결정에 있어서 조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뭐, 다양한 민간 분야 전문가를 위원으로 위촉. 근데 모여서 함께 결정을 하는 시스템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어요. 독임제는 그냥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결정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의사결정이 신속하고 합의가 용이하지 않죠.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합의를 도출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사 번은 장점이 아니에요. 자, 사십삼 번. 이 위원회는요. 위원회는 일반적으로 자문위원회, 조정위원회, 조정위원회, 의견 조정하는, 그 다음에 이제 행정위원회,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독규위, 독립규제위원회 이렇게 나뉘죠. 그래서 이제 독립규제위원회가 특히 중요한데 독립성과 규제성을 갖죠. 독립성과 규제성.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독립규제위원회에 속하는 조직이 네 개가 있죠. 공정거래위원회, 금융통화운용위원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중앙노동위원회. 그래서 사십삼 번에 다음 중 성격을 달리하는 하나는 공정거래위원회죠. 나머지는 전부 다 그냥 일반 행정위원회입니다. 자, 사십오 번부터는 이제 책임운영기관에 관한 내용이죠. 책임운영기관. 옳지 않은 거 물어보고 있습니다. 일 번 책임운영기관이 수행하는 기능은 스티어링이 아니에요. Rowing입니다. Rowing, rowing. 노젓기죠. 집행이나 서비스 전달 업무죠. 집행이나 서비스 전달 업무. 그래서 집행기능 중심 맞고요. 이 번 책임운영기관, 우리나라는 정부 조직이에요. 정부 조직, 행정기관입니다. 그래서 공무원들이 구성원이죠. 대신 이제 일, 일반 행정기관으로부터 떼어내서 독자적으로 책임 경영을 맡기죠. 이렇게 함으로써 융통성과 책임성을 조화시킬 수가 있고, 그 오 번에 이제 책임운영기관은 당장 민영화시키기는 어렵고, 당장 민영화시키기는 어렵고, 아직 정부가 수행하는데 민간의 경쟁 원리를 도입해서 성과를 높이자, 그런 논리죠. 그래서 오 번에 보시면 정부 팽창의 은폐 수단, 민영화를 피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아예 민영화 시켜버리면 정부가 축소가 되는데, 민영화 시키기는 어렵고 정부가 하기는 하는데 이제 민간의 경영 원리를 도입하자, 뭐 이런 의미죠. 사 번 공공성이 강하고 성과관리가 어려운 분야, 이게 틀린데요. 이 상대적으로 공공성이 약하고요. 순수한 행정기관으로 수행하는 것보다 이제 행, 공공성이 약하면서 대신 성과관리는 용이한 경우죠. 그렇다고 아직 완전히 민영화시키기는 어렵고, 그래서 공공성이 있긴 있는데 강한 게 아니라 약한 공공성, 그리고 뭐 성과관리가 가능한 경우. 그래서 사 번이 틀립니다. 사십칠 번 우리나라의 책임운영기관에 관한 설명으로 잘못된 거 물어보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뭐 책임운영기관 공무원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책임운영기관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공개경쟁 채용을 통해서 책임운영기관장을 선발해서 조직 인사 예산상의 자율성을 주죠. 대신 이제 사업의 성과로 책임지우는 건데, 이 번은 이거는 이제 법조항 내용이에요. 법, 책임운영기관 설치 운영에 관한 법률에서 조직 정원상의 신축성이 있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책임운영기관장이 이제 종류별, 직급별 정원을 자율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책임운영기관장의 권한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 <clears throat> 공무원의 총정원은 이제 대통령령으로 정하고, 이제 종류별, 직급별 이제 정원은 총리령이나 부령으로 정합니다. 그래서 이 번은 틀린 내용이에요. 나머지는 뭐 맞는 거고요. 자, 사십구 번으로 갑시다. 우리나라 행정조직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건데 일 번이 틀렸는데요. 여러분들 그 우리나라 정부 조직에는요, 보조기관이라는 개념이 있고 보좌기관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 보조기관이 바로 개선조직이에요. 보조기관이 개선조직이고, 이건 여러분 이론서에 다 있어요. 이게 개선조직이고 보좌기관이 바로 참모조직이야. 막료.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자문형 참모가 차관보하고 담당관이 있다 그랬죠. 그리고 이론서에 다 있어요. 그래서 이 번에 차, 차관, 실장, 국장 이런 것들은 보조기관인데 차관보, 차관보는 보좌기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특별지방행정기관은 누구 거예요? 국가의 행정기관입니다. 국가의 행정기관. 그래서 국가 거야. 국가 거라는 거 항상 기억하시고. 나머지는 뭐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그래서 삼 번에 뭐 지방병무청, 경찰서 이런 것들이 특병, 지발, 특별지방행정기관의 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직 구조까지 마쳤고요. 이제 조직 속의 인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간. 자, 그래서 백이십칠 페이지 제삼 장 조직 속의 인간. 자, 일 번 보시면 여러분 이제 에드가 샤인이라는 학자가 조직 속의 인간을 바라보는 관점을 크게 넷으로 나뉘죠. 합리적 경제적 인간, 두 번째 사회적 인간, 세 번째 자아실현적 인간, 네 번째 복잡한 인간. 자, 이 중에 합리적 경제적 인간하고 사회적 인간, 뭐 합리적 경제적 인간은 고전적 관점이고 사회적 인간은 신고전적 조직이론, 인간관계론의 관점이죠. 근데 이 인간들은요, 둘 다 다 피동적인 인간이에요. 능동적인 존재가 아니에요. 자아실현적인 인간이 돼야 능동적이야. 그래서 공통된 측면은 일 번 둘 다 다 피동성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직 목표와 개인 목표는 둘 다 다 충돌하죠. 그래서 통합은 어렵고 단지 교환 거래를 하죠. 교환.
능률성은 다르죠. 이제 합리적 경제적 인간은 기계적 능률, 사회적 인간은 사회적 능률. 그리고 이제 삼 번 내재성이 아니고 외재성이에요. 둘 다 다. 그리고 욕구체계의 획일성, 다양성이 아니고 획일성. 그리고 합리성만을 강조하는 건 합리적 경제적 인간이죠. 자, 삼 번 맥그리거의 X이론, Y이론. 그래서 이제 그 맥그리거, 그러니까, 음, 맥그리거의 엑스, 와이, 그러니까 좀 전에 봤던 합리적 경제적, 합리적 경제적 인간 전형적인 X이론이죠. 그리고 사회적 인간도요, X이론적인 측면이 확 강하다, 이렇게 이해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자아실현적인 인간이 Y이론이죠. 그래서 X, 문제 삼 번에 X이론 측면의 조직관리 전략으로 적합하지 않은 거, 합리적 경제적 인간이 대표니까 이제 경제적 보상, 그리고 못 믿을 존재죠. 피동적인 존재니까. 그래서 이제 감시 감독하는 권위주의, 또 이제 상부 책임, 어? 위에서부터 명령 지시를 내리고 그 명령 지시에 따른 책임, 이제 고층제, 계층제적 구조. 삼 번이 틀리죠. 목표에 의한 관리, 엠비오는 권한과 자율성을 주는 시스템이잖아요. 엠비오, 목표에 의한 관리는 조직 구성원들, 부하들을 Y이론으로 취급하고 권한과 자율성을 부여하는 시스템이죠. 자, 문제 오 번 가겠습니다. 헐츠버그. 헐츠버그 욕구 충족 요인 이원론이죠. 크게 자, 불만과 만족. 불만을 주는 요인, 위생 요인, 만족을 주는 요인, 동기 요인, 서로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옳은 거 물어보고 있습니다. 일 번 동기 요인을 충족시켜 주, 주지 못하면 불만이에요. 불만이 커, 불만을 크게 하는 거는 동기 요인이 아니라 위생 요인이죠. 그 다음에 삼 번 위생 요인은 주로 직무 자체가 아니라 직무 환경과 관련된 것들이에요. 환경. 직무 자체와 관련된 거는 동기 요인이죠. 그 다음에 사 번 위생 요인을 충족시켜줬어요. 그러면 불만만 없앨 뿐이죠. 동기는 유발하지 못합니다. 이 번만 맞죠. 동기 요인의 충족은 동기를 유발하게 되죠. 일과 관련해서. 그래서 오 번은 이 번만 맞는 내용입니다. 자, 문제 칠 번 동기부여 이론가들과 추-, 연결. 자, 이, 이들 중에서 동기부여 효과가 가장 낮다라고 보는 거. 메슬로우. 자, 자아실현 고급 욕구죠.
그리고 삼 번 맥그리거의 Y 이론, 이것도 역시 자율성, 창의성, 보람, 만족, 성취감, 고급의 측면이죠. 그 다음에 사 번 엘더퍼, 엘더퍼 개인의 능력, 창의성, 이거는 엘더퍼가 말하는 이알지 가운데 G, 그로스와 관련된 것들이죠. 전부 다 일 번, 삼 번, 사 번은 뭐예요? 고급의 성장 욕구의 측면들이에요. 자아실현적인 측면. 근데 이 번의 헐츠버그, 그 중에 근로환경 가운데 위생요인, 위생요인을 제거하는 거는 불만만 없앨 뿐이죠. 동기는 유발하지 못하죠. 그래서 동기부여 효과가 가장 낮다라고 보는 거는 이 번만 해당됩니다. 자, 문제 구 번. 해크만과 올드햄의 직무 특성, 직무 특성 이론. 자, 여기서는 해크만과 올드햄은 이제 외재적 동기유발 요인으로, 외재적 동기유발 요인으로 담당하는 직무의 특성을 제시해요. 담당하는 직무의 특성. 그래서 동그라미 사 번에 보시면 다섯 가지 직무 특성 꼭 기억하세요. 기술 다양성 순서대로 기억하세요. 직무 정체성, 직무 중요성. 어? 요거까지는 더한 다음에 평균값이, 평균값이고, 그 다음에 자율성하고 환류, 환류는 곱해져요. 그래서 그 해설에 보시면 잠재적 동기지수라는 게 있는데, 기술 다양성, 직무 정체성, 직무 중요성은 평균값, 평균으로 측정하고, 자율성하고 한류는 어때요? 곱해집니다. 그러면 이 다섯 가지 직무 특성 가운데 잠재적 동기지수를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한 요인은 뭡니까? 바로 자율성하고 한류죠. 이거는 제로가 돼버리면 잠재적 동기지수 자체가 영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구 번은 이제 답이 일 번이에요. 틀린 내용이죠. 자, 십일 번 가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본 거는요, 동기부여의 내용이론이죠. 내용이론. 자, 이제부터 볼 내용은 뭐냐면 동기부여의 과정이론이에요. 동기부여의 과정이론에는 기대이론이라는 게 있죠. 그리고 형평성 이론이라는 게 있고, 목표 설정 이론, 그리고 학습 이론, 강화 이론. 그래서 십일 번 보시면 기대이론의 대표가 브룸이죠. 브룸의 기대이론을 브이아이이 이론이라고 그러죠. 브이아이이. V는 유인가, I는 instrumentality, E는 expectancy. 그래서 일 번에 수단성, 기대감, 유의성. 이게 바로 브이아이죠. 이 번에 과정이론이고요. 자, 유의성, 밸런스죠. 밸런스. 그래서 이제 보상에 대한 개인의 선호의 강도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사 번이 틀렸는데 왜 틀렸냐면요. 성과. 성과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게 노력이에요. 노력. 근데 여러분, 자, 노력을 한다고 해서 성과가 반드시, 아, 열심히 싸운다고 항상 전쟁에서 승리하는 건 아니죠. 하지만 열심히 싸우는 건 필수적으로 필요하죠. 그래서 성과를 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노력인데, 자, 이 구도에서 성과를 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직무수행자 개인의 노력이죠. 근데 여기에 이제 브룸은 이 노력도 중요하지만 뭐도 중요하냐면 능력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능력, 능력. 이게 성과를 가져오는데 중요하다고 봐요. 근데 자, 이 브룸의 기대 이론을 보완한 사람이 포터롤러죠. 포터롤러의 기대 이론은 야, 노력, 능력 중요하지만 여기에 또 뭐가 또 중요하냐면 개인의 특성 같은 거 또는 뭐 역할인지 이런 것도 중요하다고 봐요. 이 성과를 가져오는 데 있어서. 그래서 사 번은요. 사 번은 이 브룸 얘기가 아니라 포터롤러의 얘기예요. 포터롤러의 기대 이론. 자, 이렇게 보시고 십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래 내용과 가장 관련이 큰 학자는 누구냐? 이건 뭐냐? 한마디로 보면 이 디귿번에 보시면 긍정적 강화라는 게 나와 있죠. 그리고 니은번에 보시면 조작적 조건화, 조작적 조건화, 조작적 조건화. 이게 바로 스키너의 강화 이론, 학습 이론이에요. 스키너의 학습 이론, 조작적 조건화 이론이죠. 그래서 이제 조작적인 요소, 바로 보상과 벌, 보상과 벌, 보상과 벌이라고 하는 이 조작적인 요소, 강화 요인을 통해서 인간 행동을 의도적으로 변화시키려고 하는, 그래서 스키너입니다. 뭐 십사 번 같은 문제는 많이 나와요. 이렇게 과정이론만 모두 골라라 뭐 이런 식으로. 자, 십오 번 보시면 자, 다음 동기 옳은 것만 모두 골라라. 기역번. 자, 엘더퍼 이알지 이론. 이알지죠. E는 존재, R은 관계, G는 성장. 그런 다음에 맥그리, 아, 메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론과는 달리 이제 좌절퇴행 이런 걸 이제 주장했고 맞고요. 좌절퇴행을 맥그리거, 아니, 미안합니다. 메슬로우에다 쓰면 틀려요. 니은, 니은은 틀리죠. 왜 틀려요? 반대로 돼 있죠. 맥그리거의 X 이론은 메슬로우가 주장했던 욕구계층 가운데 하위 계층이죠. 반대로 돼 있고, 그 다음에 디귿, 아담스는 자, 자신의 노력에 대한 이제 산출의 비율을 다른 사람의 노력에 대한 산출의 비율과 비교해서 다르다고 느끼면 불공정한 거죠.
그래서 준거인물과 비교해서 공정하다고 인식할 때, 공정하다고 인식할 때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불공정하다고 인식할 때 그 불공정성을 시정하기 위해서 동기유발이 이루어진다는 거고, 공정할 때는 동기유발이 안 돼요. 그 다음에 리을번 부름의 기, 부름, 부름, 아까 브이아이죠? 그래서 이 중에 옳은 것만 모두 골라라 그러면 기역하고 리을번만 맞아요. 자, 십칠 번. 뭐 다음 동기이론에 관한 설명 중 가장 적절한 거. 메슬로우는, 메슬로우는 하나의 욕구만 작용해요. 행동을 유발하는데. 둘 이상, 이게 복합 연결형 욕구는 엘더퍼 얘기, 엘더퍼. 그리고 이 번 엘더퍼는 자, 좀 전에 봤죠? 좌절퇴행, 좌절퇴행. 그러니까 상향적이고 전진적으로 진행하는 거는 메슬로우죠. 그래서 틀리고, 사 번에 요건 이제 헐, 이거는 샤인이 아니라 복잡한 인간과는 샤인이 맞는데요. 연구자료가 중요 사건 기록을 한계하는 가는 건 이건 헐츠버그의 욕구 충족 요인 이원론에 대한 평가입니다. 오 번에 이제, 어, <clears throat> 오 번에 직무 수행자의 성장 욕구가 낮은 경우에는 단순한 직무를 제공해라. 이거는 이제 아까 봤던 해크만과 올드햄의 직무 특성 이론 있죠? 직무 특성 이론이 이제 여기 해당하는 거고, 그래서 맞는 거는 삼 번만 맞아요. 삼 번만. 그래서 맥클랜드는 메슬로우 이론을 비판하면서 인간의 욕구라는 거는 배우는 거죠. 학습되는 거. 그래서 이제 학습의 결과에 따라서 사람들마다 욕구 계층의 차이가 발생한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맞는 거는 삼 번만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직이론 인간까지 봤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 조직 관리에 관한 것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